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자, 보시다시피 일단 지금 서 있는 스탠스 자세에서는 약간은 조금 멀리 좀 느껴질 수도 있는데, 예, 예.
네. 뭐 이유가 있겠죠. 근데 스윙을 할 때 김건희 선수가 조금 더 빠지면서 스윙이 돼요. 네.
그렇군요. 자, 만루 상황 일 사 만루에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김건희 삼 구 갑니다. 박신지 삼 구를 때렸고 센터 쪽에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. 삼 루 주자에서 이 루자까지 한꺼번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 타점 적시타 김건희. 결국 불안했던 한 점 차의 리드를 석점 차로 바꿔놓고 있는 육 회의 키움입니다.
예. 자, 지금의 스윙이면은 만족할 만하죠. 일단 제자리 스윙이 돼버렸으니까.
네. 아. 자, 위기를 넘고자 어빈을 내리고 박신지를 좀 투입을 했는데 결국 김건희를 넘지 못했습니다.
좀 몰, 몰렸죠, 공이.
네.
자, 지금 몸이 빠지지 않고
네.
바로 스윙을 했던 게 적중했습니다.
김건희 이 타점 적시타. 이주영과 임병욱까지 이제 스코어는 삼 대 영으로 멀어집니다. 키움의 리드.